싸왓디카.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중급 태국어 회화 첫 시간이죠. 예, 첫 시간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초급에서 공부를 하고 오신 분들도 있으실 테고, 아니면 뭐 중급부터 바로 시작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일단은 초급, 저희가 이제 초급 코스가 있으니까 초급 회화와 좀 약간 비교를 해본다면요. 일단 그 초급 부분에서는 이제 그 태국어 부분이 나오고 태국어를 읽는 방법, 그죠? 읽는 발음까지 이제 한국어로 다 표현이 됐다고 하면, 중급 회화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그 읽는 발음법은 들어가 있지 않죠. 그래서 바로 이제 태국어 문장이 나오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번역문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중급 회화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기초 부분이 다 되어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읽는 데는 별 무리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거 이제 문장을 읽어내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요, 이제 제가 이거 하나하나 그 강의를 하면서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그때 이제 밑에다가 이렇게 메모해서 읽는 방법이라든지 그 발음을 갖다가 들어보시고 이렇게 옆에다 이렇게 적어서 같이 공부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중급 회화 부분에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세 가지 패턴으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A와 B 또는 C까지 해서요. 이제 회화문이, 대화문이 나오는 거죠. 대화문이 나와서 어떤 이제 내용에 대해서 이제 서로 막 대화하는 내용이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대화문이 끝나게 되면 오늘 공부했던 표현법 중에 이제 단어들 조금 알아야 된다는, 알고 넘어가야 될 그런 단어들이 좀 몇 개 나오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문법이라고 해서요. 주로 뭐 관계대명사라든지 아니면은 뭐 접속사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숙어, 좀 아셔야 되는 숙어 표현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정리돼서 요약이 되어 있죠. 예, 그래서 이제 그 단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총 15강인데 좀 공부를 하시다 보면 좀 반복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은 일상에서 많이 쓰이는 표현이니까 계속 복습을 한다라는 차원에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그 첫 강의, 지하철, 전철역이 어딨냐라고 물어보는 이제 대화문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가까운 전철역이 어디에 있나요? 라고 이제 물었죠. 예, สถานีรถไฟฟ้า BTS ใกล้ที่สุดอยู่ที่ไหนคะ 라고 물었습니다. 예, 요 제목은 다 이제 이 본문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본문 공부할 때 하나하나씩 짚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묻습니다. 실례합니다. 그렇죠? 제일 가까운 전철역이 어디 있나요? 라고 물었어요.
ขอโทษค่ะ สถานีรถไฟฟ้า BTS ใกล้ที่สุดอยู่ที่ไหนคะ 예, 아까 제목에서 나왔던 표현인 거죠. 보시면 이제 ขอโทษค่ะ 예, 실례합니다 또는 죄송합니다. 그쵸? 미안합니다라든지 실례합니다라는 표현이 다 되는 거죠. ขอโทษค่ะ สถานีรถไฟฟ้า BTS라고 했습니다. สถานี 하게 되면 역인 거죠. Station. 그쵸? 역을 의미하고요. 네, 어떤 สถานี란 말 자체가 어떤 장소를 의미를 하는 거니까 어떤 역? รถไฟ예요. 기차죠. รถไฟ. 예. สถานีรถไฟ까지만 하게 되면 기차역인 거죠. 근데 여기에 뭐가 붙었어요? ฟ้า가 붙었어요. ฟ้า 하늘이죠. 네, ไฟฟ้า 하게 되면 예, 전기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รถไฟฟ้า에서 이제 전기차 그래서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전철, 그죠? 전철을 의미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สถานีรถไฟฟ้า에서 전철역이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전철역이라는 거를 태국어로는요, 예, 그냥 이렇게 본문에 나온 것처럼 สถานีรถไฟฟ้า라고 하실 수도 있고요. 이 뒤따르는 BTS라는 표현이 있거죠. 예, 영어로 BTS. 예, 태국에서 이제 전철, 그 지상철을 의미합니다. 예, 지상철 의미할 때 BTS라는, 영어로 BTS라는 표현을 짧게 쓰기도 하고요. 아니면 태국어, 원래 그 순수 태국어로 สถานี 뭐 รถไฟฟ้า라고도 하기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여기서는 본문에서는 같이 붙여서 รถไฟฟ้า BTS라고도 했는데요. 이렇게 쓰실 수도 있고 아니면 따로따로 รถไฟฟ้า 또는 그냥 BTS만 써도 된다는 점, 예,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BTS 전철역이 예, สถานีรถไฟฟ้า BTS ใกล้ที่สุด입니다. ใกล้ที่สุด 가까운, 근데 ที่สุด이에요. ที่สุด은 최상급이죠. 예, 제일 가까운, 그죠? ใกล้ที่สุด 제일 가까운 전철역이 อยู่ที่ไหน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표현인 거죠. 자, 한번 읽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따라 읽으세요. ขอโทษค่ะ สถานีรถไฟฟ้า BTS ใกล้ที่สุดอยู่ที่ไหนคะ 예, 이게 이렇게 좀 긴 문장은 끊어 읽는 거가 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걸 갖다 그냥 붙여서 쫙 읽게 되면 아무래도 숨도 차고, 예, 제대로 된 발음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어디에서 끊어 읽는가가 좀 중요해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어디에서 끊었는지를 좀 표시를 해서, 예, 주의 깊게 들으신 후에 어디에서 끊는구나 라는 식으로 이렇게 끊어가지고, 예, 읽는 연습을 하시면 좀 도움이 더 되실 것 같아요. 한 번 더, 그런 의미에서 한 번 더 읽어볼까요? ขอโทษค่ะ สถานีรถไฟฟ้า BTS ใกล้ที่สุดอยู่ที่ไหนคะ 네, 잘하셨어요.
이 근처는 지하철이 더 가까워요. 예, 아까 BTS รถไฟฟ้า라는 거 지상철. 그러니까 이제 그 지상에서 다니는 그런 전철을 의미하는 거고요. 여기서는 지하철이 나왔어요. 지상철이 가깝습니다. 지하철이 가깝습니다라고 표현을 했네요. แถวนี้รถไฟใต้ดิน 그죠? รถไฟใต้ดิน MRT จะใกล้กว่าครับ 이라고 했습니다. แถวนี้ 하게 되면 이 근처, 그렇죠. 이 근처에는 รถไฟ, รถไฟ만 했을 때는 기차. 그런데 รถไฟใต้ดิน이 붙습니다. ใต้ดิน 의미가 지하, 그쵸? 땅속, 바로 ใต้ดิน인 거죠. 그래서 땅속을 달리는 기차니까 바로 지하철. 그래서 태국어로 지하철이라는 표현은 바로 รถไฟใต้ดิน이 되겠죠. รถไฟใต้ดิน 지하철이, 예. 그런데 여기 지금 MRT라는 표현이 들어가죠. 이거는 외래어죠. 외래어. 태국어의 외래어 주로 다 이제 묵음부호 붙는 거는 다 외래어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MRT. 보통 태국에서 지하철을 MRT, 짧게 MRT라고도 표현을 하죠. 그래서 지하철, MRT 지하철, 지하철이 ใกล้กว่า. กว่า는 비교죠. 뭐뭐보다. 그렇죠. ใกล้กว่า에서 더 가깝다. 그렇죠? 아까 좀 전에 나왔던 ที่สุด 최상급인 거고요. 이건 비교급 กว่า가 되는 거죠. 이 근처는 지하철이 더 가까워요. 이것도 아까 지상철과 마찬가지로요. 그냥 태국어 표현으로 รถไฟใต้ดิน라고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영어로 그냥 짧게 MRT 하셔도 다 알아듣습니다. 네, 그렇게 주의해 주시면 되겠고요. 한번 읽고 넘어갈게요. แถวนี้รถไฟใต้ดิน MRT จะใกล้กว่าครับ. 네, 잘하셨습니다. 무슨 역에 가려고 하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คุณจะไปสถานีอะไรครับ 이라고 했죠. คุณจะไปสถานีอะไร 무슨 역에 가려고 하세요? 라고 물었어요. 예, 한번 따라 읽고 넘어가요. คุณจะไปสถานีอะไรครับ 네, 잘하셨습니다. 배를 타고 에메랄드 사원에 가기 위해 딱신역을 가려고 해요. 조금 긴데요. 예, 예. 보통 이제 태국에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러니까 왕궁 근처에 있는 그 에메랄드 사원이 있죠. 거기는 이제 강가에 있기 때문에 이제 거기를 가기 위해서 딱신역이라는 데서 이제 시내에서 갈 때는 뭐 버스로 가는 방법도 있고 뭐 택시로 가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한 가지 또 방법이 되는 거죠. 예, 딱신역은 여기서 예, 전철역인 거죠. 전철역 딱신역에서 이제 배를 타고 에메랄드 사원을 간다는 거죠. 자, 어떻게 표현했나요? พอดีดิฉันจะไปสถานีตากสินเพื่อจะนั่งเรือไปวัดพระแก้วค่ะ 그랬죠? พอดี 하게 되면 마침, 그쵸? 마침. ดิฉันจะไป 마침 제가 가려고 해요. 예, 여기서는 굳이 뭐 해석은 안 하셔도 상관은 없겠어요. 그러니까 그 좀 뉘앙스 자체가 마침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요 라는 뉘앙스로 썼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ดิฉันจะไป 가려고요. 어딜 가려고 그래요? สถานีตากสิน 그쵸? 딱신역에. 예, 딱신은 지명 이게 되겠죠. สถานีตากสิน 딱신역에 가려고 해요. เพื่อ 하게 되면 뭐뭐를 위하여, 뭐뭐 하기 위하여, 그쵸? 자, นั่งเรือไป 해서 배를 타고 가다라는 표현이 바로 นั่งเรือไป 이런 것들 통째로 기억을 하시면 좋겠죠? นั่งเรือไป 배 타고 가려고 해요. 어디? 왓프라깨우, 왓프라깨우 아시죠? 예, 에메랄드 사원, 태국의 왕궁에 있는 그 에메랄드 사원을 의미를 하는 거죠. 대표적인 관광 명소죠. 그래서 에메랄드 그 사원에 가려고, 가기 위해서, 그죠? 딱신역에 가려고 합니다. 한번 읽고 따라 읽고 넘어갈게요. พอดีดิฉันจะไปสถานีตากสินเพื่อจะนั่งเรือไปวัดพระแก้วค่ะ 예, 제가 어디서 끊는지 포인트 잡으셨죠? 예. 예, 그랬더니 이제 그럼 우선 지하철을 타신 후 수쿠밋역에서 지상철로 바꾸시면 돼요 라고 했습니다. 네, งั้น งั้น 하면 그렇다면, 그러면, 그쵸? คุณไปขึ้นรถไฟใต้ดินก่อน 그쵸? 어떤 뭐 차를 어떤 수단인 거죠. 교통수단을 타다 오르다 할 때 보통 ขึ้น을 쓰는 거죠. 그래서 ขึ้น이 이제 동사로 쓰인 거 이럴 때는. 그래서 คุณไปขึ้น 가서 타세요. 그쵸? รถไฟใต้ดิน 뭐라고 그랬죠? 예, ใต้ดิน 지하니까 지하철을 타세요. 먼저 지하철을 타세요. แล้ว 접속사예요. 앞문장과 뒷문장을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그래서, 그리고 สามารถ 하면 뭐뭐 할 수 있다. 가능인 거죠. สามารถ 그쵸? 할 수 있어요. เปลี่ยน 바꿀 수 있어요. 바꿔 탈 수 있어요. 라는 의미가 되겠죠. เป็น 뭐뭐로 BTS로, BTS 뭐라고 그랬죠? 지상철. 그쵸? 전철로 바꿔 타실 수 있으세요. 보통 สามารถ과 ได้는 함께 가죠. สามารถเปลี่ยนได้ 바꿀 수 있어요. 그쵸? 탈 수 있어요. สามารถได้ 그쵸? 이런 것도 같이 좀 익혀두시면 좋겠네요. สามารถได้ 뭐뭐 할 수 있어요. สามารถเปลี่ยนเป็น BTS ได้ ที่ 어디에서? สถานีสุขุมวิทค่ะ 수쿠밋역에서, 그죠? 수쿠밋역에서, 네, 예, 맞습니다. 지금 수쿠밋역에 보통 아속역 수쿠밋역이라고 하는데요. 거기가 이제 그 지상철과 지하철이 이렇게 교차되는 그런 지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갈아타고 할 때 요 수쿠밋역에서 갈아탈 수 있다는 거죠. 자, 한번 그러면 따라서 읽고, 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งั้นคุณไปขึ้นรถไฟใต้ดินก่อนแล้วสามารถเปลี่ยนเป็น BTS ได้ที่สถานีสุขุมวิทครับ 예, 이렇게 길지만 이렇게 끊어서 읽으시면 이렇게 힘들지 않게 읽으실 수 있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ค่ะ. 그죠? 감사합니다. 여기서 딱신역까지 시간이 대략 얼마나 걸릴까요? 예, 시간 물어봤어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장소 의미할 때? 그렇죠. จาก 그리고 뭡니까? จาก ถึง. 그쵸? 어디부터 어디까지? A에서 B까지. 그쵸? จากที่นี่ 여기에서, 예, สถานี 어디까지? 딱신까지.
딱신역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리다? ใช้เวลา 그쵸? ใช้เวลาเท่าไหร่ 해서 시간이 걸리다라는 표현. 그쵸? ใช้เวลาเท่าไหร่ 시간이 얼마나 걸립니까? ประมาณ 대략. 그쵸? 시간이 대략 얼마나 걸려요? ใช้เวลาประมาณเท่าไหร่คะ 이런 거는 통째로 그냥 익혀두시면 좋겠죠? ใช้เวลาประมาณเท่าไหร่คะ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 자, 따라 읽고 넘어갈게요. ขอบคุณค่ะ จากที่นี่ถึงสถานีตากสินใช้เวลาประมาณเท่าไหร่คะ 네, 그랬더니 제 생각엔 1시간이 채 안 걸려요. 하지만 당신이 좋다면 지하철 대신 배를 타고 가는 것도 재미있어요. 라고 했어요. 예, ผมคิดว่า 제 생각에는, 야, 이런 표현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뭐뭐라고 생각해요. 제 생각에는요. ผมคิดว่าไม่เกิน ไม่เกิน 하면 지나치는 거죠. 그러니까 ไม่เกิน이니까 초과하지 않는다는 거죠. ไม่เกิน 1ชั่วโมง 1시간을 넘지 않습니다라는 표현이 바로 예, ไม่เกิน 1ชั่วโมง ครับ까지. 네, 하지만 ถ้าคุณชอบ 만약에 당신이 좋다면 นั่งเรือไป 배 타고 간다는 거죠. นั่งเรือไป 아까 나왔던 표현이에요. นั่งเรือไป แทน แทน 대신 뭐 대신 รถไฟ 예, 전철 대신 지하철 대신 그쵸? 그 기차 대신에 예, 뭘 타요? 배 타고 가도 된다. ก็สนุกดี 타고 가는 것도 배 타고 가는 것도 สนุกดี 재밌죠 라고 표현한 거죠. 예, 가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쵸? 예, 처음에는 이제 그 물어본 사람이 이제 지하철을 타고 이제 배를 타고 가려고 이제 얘기를 한 건데, 그러면 지하철 말고 지하철 대신에 이제 배를 타고 가는 방법도 있다. 여기서 바로 배를 타고 가는 방법도 있어요 라고 표현을 해준 겁니다. 자, 좀 길지만 어디서 끊어 있는지 포인트 잡으시고 따라서 읽고 넘어갈게요. ผมคิดว่าไม่เกิน1ชั่วโมงครับ แต่ถ้าคุณชอบนั่งเรือไปแทนรถไฟก็สนุกดีครับ 그쵸? 아주 흥미로운데요. 그럼 어디서 배를 탈 수 있나요? 라고 묻습니다. น่าสนใจมากค่ะ 그쵸? สนใจ 관심 있다라는 의미가 되지만 흥미롭다라는 것도 해석하실 수 있겠죠. น่าสนใจ 어우, 흥미로워요. 그쵸? 흥미로워요. แล้ว 그럼 ขึ้นเรือได้ที่ไหน 그쵸? ขึ้นเรือ 배를 탄다 해서 ขึ้นเรือ 하실 수도 있고요. ลงเรือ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 ขึ้นเรือ 배 관련해서는 예, 타다라고 표현할 때 ขึ้นลง 아무거나 다 쓰실 수 있어요. 근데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근데 보통 타다 오르다 할 때는 ขึ้น을 쓰시고 내리다 할 때는 ลง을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แล้วขึ้นเรือได้ที่ไหนคะ 그럼 어디서 배를 탈 수 있어요? 라고 물었죠. 한번 읽고 넘어가요. น่าสนใจมากค่ะ แล้วขึ้นเรือได้ที่ไหนคะ 예, 그랬더니만 이 근처에 람카맹 선착장이 있습니다. 예, 걸어서 5분 정도면 도착해요. 가까운 거리네요. 그래서 이제 배를 타고 가라고 이제 예, 소개를 해준 거죠. แถวนี้ 이 근처에, 그쵸? มีท่าเรือ 이 근처에 있어요. ท่าเรือ 선착장, 부두, 선착장. 어떤 선착장? 람캄행. 그쵸? 람캄행은 그 왕, 태국의 왕 이름이지만 지명인 거죠. 유명한 지명 이름이에요. 그래서 ท่าเรือ 람캄행에서 람캄행 선착장이라고 뭐 표현이 된 거예요. 이 근처에 람캄행 선착장이 있어요. เดินไป เดิน 걷다죠. เดินไป 걸어가요. สัก 대략 할 때 ประมาณ 하기도 하고 보통 สัก 이란 표현도 하는 거죠. 대략 5นาที 5분. 그쵸? 이건 태국 숫자죠. 고유 숫자죠. 5. 5분 정도면 ถึง 여기서 ถึง은 도착하다라는 의미로 쓰인 거죠. ถึง이라는 게 도착하다. 어디까지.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이런 거는 좀 그때그때 나올 때 이런 식으로 써 있구나 라고 해서 표현법을 기억해 두시면서 구분을 해 주시는 것도 좋겠죠. 자, 함께 따라 읽고 넘어가 봅니다. แถวนี้มีท่าเรือรามคำแหงเดินไปสัก5นาทีก็ถึงครับ 그곳에서 바로 티켓을 사고 배를 탈 수 있습니다. 이게 뭐라고 했어요? คุณสามารถซื้อตั๋วและขึ้นเรือได้ที่นั่นครับ 그렇죠. 예, คุณสามารถ สามารถ 다음에 뭐로 연결돼요? 그렇죠. ได้ 항상 สามารถ은 ได้와 연결된다. 그래서 สามารถ 할 수 있어요. ซื้อตั๋ว 티켓을 사고 그리고 ขึ้นเรือ 배를 탈 수 있어요. ที่นั่น 그곳에서. 예, 읽어볼게요. คุณสามารถซื้อตั๋วและขึ้นเรือได้ที่นั่นครับ 예, 잘하셨어요. 예, 소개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방콕은 정말 놀라운 도시네요. 라고 표현했습니다. ขอบคุณจริงๆ จริงๆ 정말 정말 감사해요. ขอบคุณจริงๆ 뭐뭐에서 여기서는 관계대명사로 봐야 되겠죠. ที่가 해주셔서 ให้ 해줘서 그쵸? คำแนะนำ 하면은 예, 소개, 그쵸? 소개, 소개의 말, แนะนำ이 소개하다라는 의미가 되니까요. คำ 말이죠. 그래서 소개말 이라는 의미가 되니까 예, 소개해 주셔서 라고 해석하시는 게 좋겠죠. 여기까지 끊습니다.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해요. 꾸룽탭! 꾸룽탭은 예, 방콕이라는 의미인 거죠. 예, 우리가 보통 영어로 이제 뱅콕, 방콕이라고 하는데요. 예, 태국어 표현이 바로 꾸룽탭인 거죠. 예, 방콕은 เป็นเมืองที่ 방콕은 어떤 도시예요? ที่ 여기서 ที่는 여기 관계대명사인 거죠. 예, น่าทึ่ง amazing이에요. 놀라워요. ทีเดียว ทีเดียว는 강조, 꽤, 정말 강조, 의미를 강조해 주는 거죠. 정말 놀라운 도시예요. 바로 예, เมืองที่น่าทึ่ง 그렇죠. 자, 함께 따라 읽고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ขอบคุณจริงๆที่ให้คำแนะนำนะคะ กรุงเทพเป็นเมืองที่น่าทึ่งทีเดียวค่ะ 네, 잘하셨어요. 짜오프라야강 강변에서 배를 타고 보는 경치 역시 매우 흥미로워요. 정말 그렇죠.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한번 배를 타 보시기 바랍니다. 예, ทิวทัศน์ระหว่างนั่งเรือ 그렇죠? ทิวทัศน์ 하면은 바로 전망, 예, 경치, 전망 이런 의미가 되겠죠. 예, 경치가 ระหว่าง 어느 하는 동안에, 예, 이런 거는 조금 기억해 두시는 게 좋겠죠. 뭐뭐 하는 동안에, 뭐뭐 하는 동안에 นั่งเรือ 배를 타는 동안에 ในแม่น้ำเจ้าพระยา แม่น้ำ 강이고요. 짜오프라야가 방콕에 있는 그 짜오프라야 강, 그렇죠? 우리나라로 치면 서울에 있는 한강과 같은 거죠. แม่น้ำเจ้าพระยา 짜오프라야 강에서, 그렇죠? 배를 타는 동안 경치가 전망이 น่าสนใจมาก 아주 흥미롭습니다. 라고 표현했죠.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ทิวทัศน์ระหว่างนั่งเรือในแม่น้ำเจ้าพระยาก็น่าสนใจมากครับ 잘하셨습니다. 당신은 멋진 경관과 강가에 있는 각종 건축물들을 볼 수 있어요. 라고 했어요. คุณจะเห็นวิวสวยๆและสถาปัตยกรรมต่างๆริมแม่น้ำได้ด้วยครับ 예, คุณจะเห็นวิว วิว 전망. 아까 ทิวทัศน์도 전망이었죠. 경치, วิว 같은 의미인 거죠. วิว는 예, 영어로 view를 갖다 วิว라고 표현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름다운, 정말 아름다운 경관. 예, คุณจะเห็น 볼 거예요. 그리고 어떤 거? สถาปัตยกรรม สถาปัตยกรรม 건축 양식, 건축물, 뭐 건축이라는 의미가 있죠. ต่างๆ 해서 각종 건축물들을 볼 거예요. ริมแม่น้ำ 하게 되면 강가, 그렇죠. 강가에 있는 건축물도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예, 그런 의미로 쓰인 거죠. 한번 따라 읽고 지나갈게요. คุณจะเห็นวิวสวยๆและสถาปัตยกรรมต่างๆริมแม่น้ำได้ด้วยครับ 예, 이렇게 긴 거는 끊어서, 그쵸? คุณจะเห็นวิวสวยๆและสถาปัตยกรรมต่างๆริมแม่น้ำได้ด้วยครับ 이런 식으로 끊어서 읽는 연습을 하세요. 하지만 좀 조심해야 돼요. 만약 바람이 세게 불거나 하면 물에 젖을 수 있어요. 라고 했습니다. 네, 하지만 ต้อง 해야만 하는 거죠. ต้อง ระวัง 조심해야만 돼요. นิดนึง 조금, 그쵸? 좀 조심해야 돼요. ถ้า วันไหน 만약에, 그쵸? ถ้า 만약에 วันไหน 어느 날 ลมแรง 하게 되면 바람이 세다. 그죠? ลมแรง คุณอาจจะเปียกน้ำ เปียกน้ำ 물에 젖는 거죠. 물에 젖을 수 있습니다. 자, 읽고 넘어갑니다.
แต่ต้องระวังนิดนึง ถ้าวันไหนลมแรงคุณอาจจะเปียกน้ำได้ครับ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 나왔던 표현 단어 몇 개 좀 짚어보고 갈게요. สถานี 나왔죠? สถานี 하게 되면 역, 그렇죠? 역, 어떤 역. 그 다음에 รถไฟฟ้า 나왔습니다. รถไฟฟ้า รถไฟ만 하면 기차인데, 예, 하늘 기차에서 지상철을 의미한다고 했죠. รถไฟใต้ดิน 하게 되면, 네, 기차인데 ใต้ดิน 지하라고는 의미로 해서 지하철을 의미하는 거죠. รถไฟใต้ดิน 지하철. 네, ใช้เวลา 나왔습니다. 예, ใช้ 사용하다, เวลา 시간이에요. 그래서 시간을 사용하다 하니까 바로 시간이 걸리다로 의역을 하시는 게 좋겠죠. ใช้เวลา 시간이 걸려요. น่าสนใจ สนใจ 관심 있다 하지만 น่าสนใจ에서 흥미롭다. 그렇죠. แนะนำ 소개하다. 자, 앞에서 우리가 다 공부한 단어들이었습니다. 예, 복습한다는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ทิวทัศน์ 그렇죠. ทิวทัศน์ 전망. 이거 말고 어떤 표현이 있었죠? 그렇죠. วิว 그렇죠. 전망. 경치. 그렇죠. สถาปัตยกรรม 예, 이런 거 긴 표현 조금 주의해서 읽으셔야 되겠죠. สถาปัตยกรรม 건축. 그렇죠. 건축물. ระวัง 하게 되면 조심하다라는 의미였습니다. 자, เพื่อ 나왔습니다. 문법인데요. เพื่อ 뭐뭐를 하기 위하여 라는 의미인 거죠. 어떻게 쓰였나 한번 볼까요? เพื่อไปเรียนต่อต่างประเทศเขาตั้งใจเรียนมาก 그렇죠? 여기까지 끊어주시고 읽어주시면 되겠죠? 해석해 보시죠. 자, 이렇게 활용 문법에서 단어도 마찬가지고 활용 문법에서는 이렇게 태국어만 나와 있죠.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빨리 끊어 읽고 해석하실 수 있는 능력을 키우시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요런 장면이 나올 때는 잠깐 멈춤하시고요. 먼저 해보시고 나서 저하고 같이 맞춰보시는 방법으로 공부를 하시는 게 더 효과적일 것 같아요. 자, เพื่อ 뭐뭐 위하여, 뭐뭐 하기 위하여, เพื่อไปเรียนต่อต่างประเทศ เรียนต่อ ไปเรียนต่อ까지 하게 되면 유학하는 거죠. 예, ต่างประเทศ 외국에 가서 유학하는 거예요. เขาตั้งใจ ตั้งใจ는 열심히 뭐뭐 하다. ตั้งใจเรียนมาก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외국에 가서 공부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라는 표현인 거고요. 아까 나왔지만 จาก ถึง 그쵸? จาก A ถึง B에서 A에서 B까지 장소적인 개념입니다. 어디부터 어디까지. 그렇죠? จากประเทศเกาหลีถึงเมืองไทยใช้เวลาเท่าไหร่ 그쵸? 해석해 보시면 예, 한국에서, 그쵸? 한국에서부터 태국까지, 그쵸? ใช้เวลาเท่าไหร่ 시간이 얼마나 걸립니까? 잘하셨어요. ระหว่าง은 뭐뭐 하는 동안에 라고 했습니다. ในระหว่างอยู่เมืองไทย 그쵸? ในระหว่าง 어디에 있는 뭐뭐 하는 동안에, 그쵸? 뭐뭐 하는 동안에 ระหว่างอยู่เมืองไทย 태국에 있는 동안에, 그쵸? 태국에 있는 동안 จะไปเที่ยว 놀러 갈 거죠. ทั่วประเทศ ทั่วประเทศ 하면 예, 전국인 거죠. 전국. ทั่ว는 골고루 뭐 전체적으로 해서 ทั่วประเทศ 하면 전국이 됩니다. 태국 전역을 놀러 다닐 거예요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예, ในระหว่างที่ 예, 해서 뭐뭐 하는 동안에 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그 중급 회화 첫 강의를 시작을 했는데요. 어떠셨습니까? 예, 많이 어렵진 않으셨죠? 예, 그래서 조금 어려우셨던 분들은 한번 복습 차원에서 한번 다시 듣기로 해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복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공부했던 거 복습 한 번씩은 최소한 한 번 이상은 복습하시는 걸로 해서 다음 강 넘어가시고 하면 좀 더 효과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